리 미스터리. 아니, 생각보다 엄청 가까이서 찍히네. 이거 에... 저기 저기 견딩아! 어, 초록색이네. 안녕하세요.
안 돼? 아, 네.
내가 저기서 저기서 봤는데, 어, 저기서 내가 손 흔들었잖아 이렇게.
아, 안 보이는구나, 이거 때문에. 아, 그래? 아, 안, 안 보였어.
가자, 롯데리아 먹자. 아, 아니에요. 마스크 챙겨왔어요?
아니요, 있어야 돼요?
안 챙겨왔어? 내가 마, 많이 갖고 왔어.
저 마스크 안 쓰고 다니는데?
너 마스크 안 쓸 거야?
아우, 아, 먹는 게 술 아니야?
안녕.
이거 그라비티 거기에 올. 안녕하세요.
두 분 아직 안 오셨어요?
아니요, 한 명 화장실 갔고 다 왔어요. 아, 강환이가 안 왔구나. 예, 한 명 안 왔어요.
왜 원처 그 짐 이거 이거밖에 없으세요?
네, 저 그냥 수속만 하고 비행기에 들고 타는 걸로만 갖고 왔어요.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뭐야 이거?
비행기 엄청 오랜만에 타.
저도요. 아, 아니다. 나 작년에 괌 갔을 때.
너 작년에 괌을 갔다 왔어?
네.
너 코로나였는데 되게.
나 코로나 나가지고 와- 거기를 신혼여행을 못 갔잖아.
아, 신혼여행을 갔다 온 거야, 그럼?
예, 예. 신혼여행, 그러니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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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괌을 간 거야, 그러면 신혼여행으로? 아, 갈만했네.
못 가고 애들하고, 예, 예, 예.
마스크 아직도 안 하시겠네.
왜 웃어?
아니, 나, 나 이거 찍어놓게. 캡처해놓게.
어차피 그것만 신고 다닐 것 같은데.
어. 아, 이게 크록스가 생각보다 오래 신으면 발이 아프더라고.
신발 저기 신발 저기 휴지통에다 넣어놓고
이렇게 하고 이거 누르면 멈추는 거예요?
지금
나중에 사러 가.
어, 어.
녹화되고 있잖아.
이거 눌러.
어.
왔어?
다 어디 갔어?
어,
응.
<laughs> 왜 저기 혼자 저거
내가 자리 뺏어가지고 쫓겨나.
하나 샀어.
뭐? 어, 얼마야?
이만 오천 원이야.
왜 이렇게 비싸?
몰라.
어, 좋은 거겠지?
좋은 거 아니야? 여기 끝에 수면제 발라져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어떻게 풀어? <laughs>
이제 그, 이게 위야, 어.
이게 위인가?
어.
멍충아.
안 샀어.
어, 뭐야?
<laughs> 커플.
안 산 척 몰래 달고 있었어.
<laughs>
나 뒤- 어디 갔다 왔어요?
투라서 아마 아직 안 탔을 거예요. 오지 않을까요? <laughs> 동찬아, 뒤에 봐봐. <laughs>
여기 그거잖아요. 옛날 오, 아니, 오징어 게임에서 그,
사진 찍는데. 아, 어, 마지막 장면.
이거, 이거 뛰어가잖아요.
한국이야.
아씨. 어, 단체 사진 안 찍었는데 가서 찍겠지 뭐.
어? 에헤.
예, hello 인디. <laughs>
마스크 갖고 오길 잘했네요.
<laughs>
와, 최강이야. 되게 높다. 오랜만에 이런 데서 겪어봐도 여기 건물 내부라 가지고.
여기서 못 펴. 못 펴.
어떻게 그럼 화장실 변기에 앉아서 뭐
아니, 흡연하는 데가 따로 있을걸?
화장실 갔다 오라는데?
나 비행기에서 처리하고 왔어.
뭐야?
소변.
형 화장실 한 번 갔죠?
어.
저 계속 형만 보고 있었어요.
왜, 왜 보고 있었어?
가나 안 가나?
나 원래 비행기에서 화장실 안 가거든?
이용 안 가도요.
어, 나 원래 안 가는데, 나 너무 개 많이 처먹어가지고.
맛있게 드시네.
<laughs> 개 많이 처먹어가지고. 근데 왜 이렇게 공항 어두워? 어, 화장실 여기 있네.
화장실 안 가봐.
아, 기도실이야. 인샬라. 내 거 다른 영상 올리느라고. 섞여 있으면 좀,
형 그거, 형 그거 방상 올리면은 엄청 물어본다 그러더라.
아, 그 뽕이 좀 있어.
어, 여기 옷을?
아,
아. <laughs> Thank you. 오, 시원해.
이게 우리
난 너네 찍어야지.
좁아 자리가 다.
이렇게 앉아도 되겠다.
맨 뒤에, 맨 뒤에도 있어.
그럼 나 맨, 맨 뒤에 가야겠다.
동남아 사이즈인데?
자리가
아니야.
난 쟤네들 주방 잡기 위해서 온 게 아니야.
댕, 댕기열 걸리면 돼요.
뭐 올렸다고?
어떡하지?
아니, 근데 우리 뭐 마- 예방접종 같은 거 맞은 사람 아무도 없지?
자게?
없어요. 이 페이지로 넘어가. 백신.
어, 야, 이거
아니, 어두워서 잘 안 찍히네.
이거 아니야? 안녕하세요 이카루스.
조명 켜드릴까요?
거기 일진애들 앉는 데인데.
역삼동 칠구인 이유가 있다니까. 몸무게 백 킬로그램 이상 있구나. 일곱 명이 합쳐서 칠.
어, 형 아.
야, 이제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어.
지금요? 어디에요?
나는 걔네 경기 보는데 챔피언이 딱 와. 주방을 잡아. 주방을 실패했어. 움직여야 되잖아. 거기서 그냥 그대로 아수라 박.
폴란드어 기반인가 보다.
근데 원래 자기들 언어는 있지 않았을까?
있긴 있는 건가?
아, 그래도 이런 데 오니까 비염이 싹 사라지네. 아, 우리, 우리, 그건가 보다. 자리인가 보다.
포토부스가 있네?
코스플레이 하는 사람, 코스플레이 하는 사람 많이 오거든요.
아.
뭐야 이거? merchandise.
제네릭이에요?
여긴 거 같은데. 여기 오른쪽. 얘들아, 나 한 번씩만 봐봐. <laughs> 승희야.